Two shot이 잡히신 적이 있나요, 방송에서? 같이 한번 해보실...
네. 해야죠. 저희 아이들이 나올 수만 있다면 네. 해야지, 해야지, 해야지. 해야지, 다 해야지. 제가 처음으로 권정열 씨와 함께 듀엣 무대를 하게 돼서.
그치, 그 정도 해줘야지. 어렵게 빼줬는데.
맞아요, 맞아요.
해줘야지, 당연히.
감사하게, 네네. 네, 그래서 열심히 시간을 쪼개서.
아, 그래요?
약간 아까 전에 모니터 보니까 웃기만 하면 되는 거야.
음. 맞아, 웃, 웃었으면 좋겠어요.
눈
몇 번 마주치면.
어, 맞아.
그래서 계속 이렇게.
아, 이제 잔소리한다.
네, <laughs> 맞아요. 맞아요.
잔소리, 잔소리한다.
오 초 이상 서로 바라봐야 돼. 오 초는 봐야 돼, 알았지?
눈 마주칠까?
되게 낯뜨거울 텐데, 저.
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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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어, 막, 그죠?
맞아요.
아, 멋있다, 근데.
와, 신기하다.
어둠 속에서도 참 이루지 못해.
연애할 때도, 연애할 때도 같이 해본 적 없어요.
연애할 때도 안 했어?
네.
정열 씨는 저랑만 듀엣 한 백 번 했거든요.
그쪽이 부인 아니에요? 그쪽이 부인 아니에요?
거의 그 정도로 제가 많이 했어요.
저, 저분이 찐, 찐 부인이네.
반응 너무 좋잖아요.